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낚시를 갑니다. 우리 김프로님 함께 하고요. 우리 아들이랑 김프로님 딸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저희 아버지랑 해서 오늘은 생활 낚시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번 영상에서 감성돔 한 마리는 잡는 걸 보여드렸고요. 이제 오늘은 생활 낚시가 주기 때문에 이따가 배를 타고 보리멸을 잡아볼 거고요. 이후에는 어의도라는 섬에 들어갈 겁니다. 섬에 들어가서 아이들과 함께 1박 2일 재밌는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메뉴는 짜장면이랑 짬뽕이고요. 맛있습니다. 오늘 조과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2% 아드님은 조과, 짬뽕 흘렸어요, 저기. 자, 김프로 <laughs> 따님 조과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0마리.
10마리. 아, 알겠습니다. 아, 자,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올리세요. 아, 보리멸 왔습니다.
천천히 떨어. 오케이. 그렇지.
아이고야. 인자 물었다, 인자 물었다. 인자 물었다.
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인자 물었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장기 되니까. 그래, 그래, 그래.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장기 되니까 이제 하가 뭐나. 큰 게 같으면 바로 팍 물긴데.
자, 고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아, 보리멸. 예. 낚시 한 1시간 반 정도 했나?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아이들이 엄청 재밌어 합니다. 이제 배를 탔습니다. 배를 타고 어의도로 출발합니다. 아까 보리멸은 엄청 많이 잡았고요. 어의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엄청 좋고요. 아, 우리 아들, 딸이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일단 계획은 지금 가서 이제 고동을 잡을 겁니다. 고동을 잡고 저녁을 먹은 다음에 낚시를 할 계획이고요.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네요. 어의도를 도착했고요. 지금은 고동을 잡으러 왔습니다. 고동을 잡으러 왔는데 물이 아직 덜 빠져서 고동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바다를 보고 있으니까 좀 뭔가 기분이 좋아집니다. 지금 불을 피우고 있고요. 바베큐를 할 겁니다. 오늘 메뉴는 이 바베큐에 여기 보이면 통나무가 있습니다. 통대나무에 저 바베큐를 넣어서 이렇게 먹을 겁니다. 아까 잡은 보리멸이랑 도다리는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야심작 대나무 통 삼겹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잡은 보리멸을 저렇게 꼬치구이 하고 있습니다. 꼬치구이. 와. 일단 대나무 통 삼겹살은 완성되고 있고요. 아들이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저녁 시간입니다. 아, 삼겹살이랑요, 모구입이랑 저 생선 구운 거랑 김치찌개랑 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김프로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애들 데리고 왔는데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 오늘 너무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아,
최고입니다, 최고.
이 프로님 아들 오늘 어때요?
좋아요.
얼만큼 좋아요?
날이 좋아요.
하늘만큼 땅만큼 좋아요.
자, 김프로님 딸은 오늘 어때요?
<laughs>
아직 화면이 안 보였지만 왕따 보겠습니다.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따봉.
지금은 아이들과 밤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두두두 했어, 아빠.
두두두 했답니다. 입질이 왔답니다. 전갱이일 것 같습니다.
소리 저런다.
밤낚시 조과는 쏨뱅이 2마리, 망상어 1마리, 거의 깡이었고요. 불멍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불꽃놀이와 함께 불멍. 자, 우리 김프로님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들도 하고 있고요. 이 시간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밥 먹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다 먹었습니다. 조개 샤브샤브 같은 거였는데 칼국수도 나오고 죽도 나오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이제 부산으로 돌아갈 거고요. 다음 영상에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재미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